우리 아기 불고 노는 하모니카는 옥수수를 가지고서 만들었어요. 옥수수 알 길게 두 줄 남겨가지고 우리 아기 하모니카 불고 놀아요. 갑시다. 헐! Yes! 자, 안녕하십니까, 하모니키니입니다. 자, 오늘은 하모니키니라는 닉네임을 달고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 하모니카 복장을 입음으로써 룩을 완성했습니다. 자, 주키니 오늘도 차분히 차분히 한번 죽여보도록 하죠.
경크 걸려라.
음, fuck you? 지도를 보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지도는 말이죠, 통신실 사보로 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실에 가서 통신실 사보를 이용해서 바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실 사보 on. 그리고 바로 들어가지고 여기 오늘 잡을게요. 어, 온 애들이 없네? 어디 갔니? 여기 죽여주고. 오케이, 잘 죽였어. 식당 문 닫아. 오케이, 타이밍 좋았죠. 이러면 볼 수가 못 봤을 거야. 왜냐면은 내 시야에 안 들어왔거든. 내 동선은 아무도 몰라. 경크보. 응? 시체 어딘데? 보라랑 검은색이라고? 뭐라는 거야? 확시 있구나. 방금 관리였는데. 아, 그래? 그럼 헛다리일 수 있으니 검정기. 검은 확실해. 나 아직 카드 안함. 증명기. 니니 검. 제가 봤을 땐 말이죠, 핑크 자작일 가능성도 조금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나 민트랑 같이 봄. 그 민트가 죽었는데요? 분홍님? 혹시 임포? 분홍 약간 지금 당황한 거 보니까 전형적인 임포가 아닐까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갈주키님. 아, 팬입니다. 네. 오케이. 어? 핑크 나만 찍었네? 자, 일단은 킵 나왔거든요. 보라랑 핑크 두 명이 약간 의심받는 상황이고, 그리고 확시가 지금 노랑 흰색이라 했나? 어, 둘 중 한 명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겹킬 가나요? 빨간 겹킬 가나요? 빨간색 겹킬 가나요? 여기서 겹, 겹킬 가면은 개꿀잼인데? 까비. 검은색 했고 이거 공통 미션으로 올라갔거든요. 핑크는? 핑크 왜 안해? 일단 핑크가 안 했어요. 검정색을 일단 죽이면 되고. 오케이, 주황. 주황도 확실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죠? 근데 확실히 안 보이는 방인가? 아, 보이다. 오케이. 주황, 검정 죽여야 됩니다. 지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방금 좋은 타이밍이었어. 보라 신고했거든요? 어? 뭔데? 보라 경크라고? 보라 죽었어.
Nope.
아니, 보라 죽었다고. 야, 나 알았다. 주황도 죽었거든? 전기실 갔을 때 분홍이 먼저 가고 그 다음 검정이 갔나? 그 다음 주황이 갔고? 근데 주황이 죽어있네? 이건 누가 봐도 검정. 시체 어딘데? 시체 모름. 아니, 나 게이지 봤으면 날 몰아가는 건 뭐임? 아, 맞네! 잠만, 이거 알았어. 검정 카드 긁었거든? 그럼 핑크네. 핑크 안 긁었잖아. <gasps> 이거 전 갈 달게요. 검정님, 핑크임. 저 믿으셈. 야, 스킵 나왔어요. 더블 킬하면 끝나는데? 여러분들 이게 뭐냐? 환장 파티를 만드는 클래스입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 일부러 환장 파티를 만듦으로써 게임을 방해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원자로 터치해야 되죠, 바로. 자, 원자로를 터치하는 순간 전기가 꺼졌네요. 이거 빨강이랑 더블 킬하면 끝나요, 이제. 빨강아. 뭐임? 아니, 주황 뭐야? 이거 버그 걸렸다. 뭔데, 이거? 잠만, 이거 버그거든? 이거 스킵하면 밑에 있는 사람 시체가 그 사람이 범인. 야, 빨강아, 그걸 신고하면 어떡하니? 그리고 갈 아님 나 달어. 너무 달아? 아, 안돼. 나 노 같아. 노랑은 왜? 이거 버그라서 스킵하고 밑에 시체 있는 사람이 범인이라니까? 투표하지 말고 말할 게 있음. 노란색 벤트 탔소. 노랑이라고? 아까 노란색이 전기실 들어갔는데 시체 전기실이면 노랑이요. 검정님, 소름 돋아버림. 노랑아, 니 닉을 본받아. 닉 뭐야? 거짓말 치지 마네. 아, 잼민이들. 입냄새. 뭐라 하냐. 오케이. 이거 내 밑에 시체 있을 가능성 많거든요. 도망가야 돼. 내 밑에 시체가 예... 허! 전판 바보들 때문에 임포스터로 승리한 썰 푼다. 썰 듣고 싶은 사람
야, 너 귀 먹었어?
없냐? 홀라이끔. 확시부터 할까요? 왼쪽 가가지고. 야, 연두야, 나 확시 좀 봐주라.
죽이면 신고함. 하양 민트. 노란색? 어디야? 어? 흰색? 이거 전기실에 바로 있었는데? 경큰 아니라고? 너가 죽이고 신고한 거 아님? 이거 전기 킬 때까지만 해도 민트랑 노랑 전기실 있었고 하양도 늦게 왔고 그 다음 일 분도 안 돼서 리포 놀림. 아, 그니까 아, 그 너가 제일 빨리 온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같이 있다가 헤어진 게 문제지. 나랑 민트랑 같이 다녔어요. 그럼 너랑 민트일 수도 있지. 모든 상황을 대입시켜야 돼. 하, 보라야 감추하지 말고 동선 말해줘. 나 전기 키고 관리실 옴. 보라야, 너 우리랑 같이 있었잖아. 그니까 들어봐. 내가 전기실 나가기 전까지만 해도 하양, 민트, 노랑 이렇게 있었는데 나가고 나서 리포 돌렸다니까? 아, 이거 민트 하양 아니야? 이거 민흰 같은데? 나 죽여버리고 싶다는데? 민흰 같은데? 이거 아닌가? 내가 봤을 때 민흰 이 두 녀석이 약간 지금 같이 다니고 있잖아 또. 얘네들 같이 다니면서 계속 죽이는 거 아니야? 똥축인가? 아, 아 냄새 나는데? 음, 임포 냄새. 음. 아, 임... 어? 야, 또 흰색이야? 나 흰민 따라다님. 너네 계속 죽이고 바로 신고한 거 아니냐? 그니까 민트랑 같이 다니면서. 보라야, 다음에 셋이 다녀 그럼. 오케이. 그러면은 나 아니고 흰민 아니고 뭐 초록인가? 진짜 이번만 믿어달라고? 오케이. 흰민님 두 분 믿어보겠습니다. 흰민님 저도 믿고 있어요. 어어 믿어. 오케이. 초록 갑니다. 응, 보라야 사랑해. 어, 너 흰색 너 인포기만 해봐. 진짜 죽어. 헤헤 이러는 거 보니까 인포인 것 같은데? 잠깐만. 나갔어. 이러고 인포 두 명이나 뜨면 나 진짜 소리 지른다. 지금 새벽이거든요? 열한 시거든?
어, 편안.
새벽이거든? 열한 시거든? 그럼 세 시는 아침이네?
뭐란 거야? 모렌 쿠키도 아니고. 우리 세 명 같이 다니면 끝났어 이제. 갈색아 너 죽었다 이제. 우리 세 명 그 환상의 트리오거든? 딱 봐도 너, 너가 인포인 것 같은데 난 처음부터 어? 역시 흰색이었어. 역시 내 말이 맞았어. 이거 흰색이네. 갈색님 흰색 괘씸하네. 어? 민흰 친풀이었어? 극혐이다 진짜. 다음부턴 친풀 하지 마라 하면서 갈색 찍기. 갈색님 하양 찍으시면 돼요. 전 갈색 찍었으니까.
배신이야?
예. 하양님 변화구 어땠습니까? <laughs> 보라야 진짜 악마냐고. <laughs> 어, 얘들아 재밌었고 어, 즐겜하고 어, 빨리 자. 안녕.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